안녕하세요, 앙광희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챌린지를, 어떤 대결을 할 거냐면은, 저번에 엄마랑 형이랑 영어 말하면은 빡빡 맞는 거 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외국인 친구 집에 놀러 왔거든요. 저 빼고 다 외국인이에요. 그래서 외국인 친구들과 함께 영어를 사용하면은 빡빡 맞기 챌린지 해보겠습니다. Let's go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앙광희 친구들입니다.
앙광희 친구들입니다.
이게 뭐야 이게. 이제부터 영어를 쓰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친구 이름은 엑도르인데
영어 이름 아닙니다.
영어 이름 스페인 사람이라서 스페인어니까 봐줍시다.
미국 사람 아닙니다.
시작! 이 친구는 중국에서 온 양광이라고 합니다.
양.
양광입니다. 이 친구는
어디서 오셨어?
<laughs> 그 황소가 유명한 나라에서 왔어요. 황소 2 황소가 빨간색 보면은 그거 알지 그거. 이름은 엑도르.
응.
중국에서 온 강가운. 대만에서 온 윌컨. 맞아?
오빠 이거 뭐야?
아, 이거 음료수 아니야?
오.
아,
얘는?
무슨
이거 어디 가는지 모르겠네.
거, 이거, 이, 아 이거. 일부러 한 거야?
아, 어.
일부러 하는 거지, 맞지?
진짜야?
이럴 줄 알았어.
왜?
오. 매워?
휴지 있나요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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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니 이거 말고.
물 휴지를 영어로 말씀하셨네.
아 진짜? 못 들었어. 와봐 와봐.
아주 조용하게 말았어.
어. 나한테 그래?
다들.
나?
그냥 편집 어떻게?
편지? 편지 뭘 써?
써야 되지 않을까?
그거,
그 기계를 그 기계에서 그러지 마라 나한테.
뭐야 그거?
아니, 그냥 관심이 있어서.
<laughs> 관심 있어? 어떤 거 배우고 싶은데?
여행 많이 가봤어, 형?
나는 해외는 안 나가.
해외 너무 싫어?
<laughs> 해외 안 나갈 거야 평생. 무슨 일? 아, 짜다 이거.
아니면 이거 줄까?
괜찮아. 나 이 노란색 안 좋아해. <laughs> 외국인 친구들이 한국말을 엄청 잘하거든요. 그래서 끝말잇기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나부터 한다. 이렇게 돌아갈게요.
오케이.
이렇게. 가방.
박물관.
방. 방. 이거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바보샷. 바보샷.
바보잖아.
안 매운데?
이거 연습 게임이야, 연습.
어? 연습 뭐라고?
바보들. 내가 방금 전에 나 영어 했는데.
어?
<laughs> 몰라? 넘어가. 다음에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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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다음 영상으로 보세요. 나도 몰랐어. 아파.
뭘 말했는지 모르겠는데
와, 이게 진짜 나도 모르게 나온다. 그러면 이거 하자. 자신이
매력 포인트, 매력 포인트. 잡아, 잡아.
혼자 알아서 잘 걸러주시네요. 아, 나 원래 뭐만 하려고 했냐면은 재밌게 본 영화?
난 영화 안 봐.
영화
철벽.
절대 안 봐?
나랑 같은 대륙에 있는 나라의 영화 재밌게 봤어.
그게 뭔데 그래서?
무슨 영화인데? 제목이 뭔데?
제목이 La vita è bella, La vita è bella. 그건 영어 아니었어.
영화 아니지.
그 나라의 언어야.
친구들이 너무 <clears throat> 머리가 좋아가지고 안 걸립니다. 자, 끝!
자.
다음에는 이 재밌는 외국인 친구들하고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올게요.
그럼 모두 안녕.
모두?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출연은 언제 주나?